김효진 기자, 알토란 고추다짐, 콩나물밥, 콩나물국 레시피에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지난 십 일 방송된 엠비엔 알토란 백팔십이 회는 이천십팔 매실청 완전 정복편으로 꾸며졌다. 방송에 소개된 임성근 조리기능장의 레시피는 다음과 같다. 만능 양념장 고추다짐 재생 버튼 고추다짐 재료, 청양고추 서른 개, 풋고추 스무 개, 중멸치 한 줌, 식용유 사에서 오 큰술, 물 사 큰술, 멸치액젓 십 큰술, 매실청 삼 큰술, 홍고추 다섯 개, 참기름 사 큰술, 깨소금 사 큰술. 고추다짐 만드는 법 일. 고추의 꼭지를 딴 다음 반으로 가른 뒤 송송 썬다. 이. 볶은 중멸치의 대가리와 내장을 제거한 후 반으로 갈라 준비한다. 삼. 센 불로 달군 팬에 식용유 사에서 오 큰술을 넣는다. 사. 송송 썬 고추를 팬에 넣고 이에서 삼 분간 볶는다. 오. 물 사 큰술, 멸치액젓 십 큰술, 매실청 삼 큰술을 넣고 이에서 삼 분 정도 졸인다. 육. 국물이 자박해지면 손질한 볶은 중멸치 한 줌, 송송 썬 홍고추 다섯 개를 넣는다. 칠. 불을 끈 후 참기름 사 큰술, 깨소금 사 큰술을 넣는다. 한 번에 뚝딱, 콩나물밥 콩나물국 재생 버튼 콩나물 삶기 재료, 콩나물 오백 그램, 끓는 물 여덟 컵, 볶은 멸치 한 줌 재생 버튼. 콩나물밥 재료, 삶은 콩나물 이백오십 그램, 콩나물 육수 세 컵, 불린 쌀 세 컵 재생 버튼 콩나물국 재료, 소금 반 큰술, 대파 삼분의 일 대 콩나물밥, 콩나물국 만드는 법 일. 볶은 멸치 한 줌을 육수팩에 넣는다. 이. 끓는 물 여덟 컵에 육수팩과 다듬은 콩나물 오백 그램을 넣는다. 삼. 삼 분 정도 삶은 콩나물 절반을 건진 다음 찬물에 넣어 식힌다. 사. 불린 쌀 세 컵, 콩나물 육수 세 컵을 냄비에 넣고 센 불에 끓인다. 오. 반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인다. 육. 반물이 자작해지면 밥에 삶은 콩나물을 올린다. 칠. 약불로 줄인 뒤 십에서 십오 분가량 뜸 들인다. 팔. 십에서 십오 분이 지나면 콩나물과 밥을 잘 섞는다. 구. 십 분 정도 더 끓인 콩나물국에 소금 반 큰술, 송송 썬 대파 삼분의 일 대를 넣는다. 엠비엔 알토란은 매주 일요일 오후 열한 시 방송된다.